혁신을 포기한 국힘의 자중지란이 점입가경입니다. 혁신위를 둘러싼 국힘 내부의 갑론을박의 본질은 윤석열과 헤어지기 싫어요입니다. 아직까지 계엄과 탄핵에 대한 대국민 사죄를 거부하는 정당은 혁신을 입에 올릴 자격조차 없습니다. 내란 강사 입당을 두 팔 벌려서 환영하고 전당대회를 특검 수사 도피처로 전락시키려는 정당은 혁신이 아닌 해산이 답입니다. 국힘이 윤석열 내란 세력과 결별을 계속 거부한다면 지지율 역대 최저치 기록은 끝이 아닌 시작이 될 것임을 경고합니다. 당직자 욕설과 폭행이라는 희대의 갑질을 하고 탈당까지 했던 진짜 갑질 대마왕 송언석 비대위원장, 비난할 자격이 없는 그 입을 다무십시오.